작가님, 대통령의 신년사 어떻게 보셨습니까?
못 봤는데요.
아, 못 보셨어요? 안 보셨어요?
아, 근데 그 예전에 이제 쭉 그 신년 회견이 있었잖아요.
네.
신년 이번에 회견도 없고 그래서 이제 누가 그걸 찾아서 듣지는 않잖아요.
네.
들리니까 듣지.
아, 그렇습니까?
근데 신년사를 일방적으로 이렇게 발표를 하시면 사실은 저는 좋은 기회를 놓치는 거라고 생각해요.
네. 그렇죠.
예, 우리 회견 쪽으로 했으면 그 기회를 활용할 수 있었을 텐데 좀 안타깝습니다.
네. 네.
아마 우리 국민 중에 신년사 제대로 들은 분이 몇 분이나 되실까 생각이 듭니다.
네. 북한 도발에 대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강경하게 얘기하고 전쟁을 입에 올리고 그러면서 응징하라, 도발에는 강경하게 대응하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 대통령의 말은 어떻게 보셨어요?
사실 대통령의 말은 그러니까 국민을 불안하게 한다거나 그러니까 이 불안하기보다는 이제 그 안정감을 주고 그.
네.